대표적인 성우 너무 잘
저를 데리러 오시지 않는 건가 겁이 나서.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케이비에스 성우 박희은입니다. 어, 지금 이 호서 예술실용 전문학교에서 어, 성우학과 학생들을 대상으로 애니메이션 더빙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성우 이미형이고요. 이 학교에서 <laughs> 내레이션 과목을 맡고 있습니다. 오디오북 작업하는 걸 좋아해서 다행히 오디오북 시장이 좀 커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저는 긍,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덕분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성우하면 기본적으로 이제 대중들이 갖고 있는 그런 고정관념이라고 해야 될까요? 목소리가 좋은 사람이 하는 직업이라고들 여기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목소리 연기자이지 꼭 목소리가 좋아야만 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 목소리에 진심을 담아서 좋은 연기를 펼칠 수 있는 연기자예요. 그런데 단순히 온몸으로 연기하고 온 감정을 똑같이 담아서 연기하는 건 타 매체 연기자와 똑같지만 전달되는 게 목소리만 전달되는 거죠. 매체의 특성상. 그래서 무엇보다도 연기자로서의 어떤 마인드? 네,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뭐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오늘 특강의 목표는 여기에 방문한 모든 학생들이 이 시간을 정말 재미있고 알차게 예, 즐기다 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옷은 아저씨가 상상할 수 있는 그 어떤 것보다도 나빠요.
좀 막연했던 어떤 성우라는 음, 어떤 직업에 대한 것들을 약간은 조금이라도 좀 구체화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어요.
바닥의 발견. 바닥? 귀를 개어보면 이 뒷부분만은 전혀 다른 소리의 세계가 웅성거리던 경험. 햇살이.
저는 지금 청소년 시기에 할 수 있는 모든 경험들, 많은 경험들, 그게 꼭 직접적인
허공에 뜬 사무실에서 말이지? 우주정거장 같은 거네.
갑자기 채영이 깔깔 웃음을 터뜨리고 그 웃음소리는 맑은 음악처럼 어두운 운동장에 퍼져나간다.
경험이 아니더라도 아직은 나이가 어리니까 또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그런 간접적인 경험, 아까 말했듯이 뭐 공연이면 공연, 또 영화면 영화, 드라마, 애니메이션 더빙, 꼭 성우가 하는 활동 분야가 아니더라도
최고의 자리에 오른 장인들은 바닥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무술을 배우러 간 사람도, 요리를 배우러 간 사람도.
아니요, 제가 들고 갈 수 있어요.
다양한 어떤 그런 매체의 컨텐츠를 통해서 많은 것들을 흡수해서 내 안에 저장했으면 좋겠어요.
안 무거워요. 제가 가진 이 세상 물건을 전부 넣었지만 무겁지 않아요.
그것들이 연기를 하는 데 있어서 다 이렇게 정말 좋은 어떤 그런 자양분이 되거든요.
제대로 들지 않으면 손잡이가 빠져서 제가 들고 가는 게 낫기도 해요. 저는 이 가방을 드는 법을 아니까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많이 좀 네, 쌓으려고 했으면 좋겠어요.
정말 낡은 가방이라서요.
그리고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많이 표현해 보는 것. 네.
네, 저는 지금까지 어, 성우 이미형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네, 사실 예상치 못했던 <clears throat> 인터뷰였고, 네, 그래서 사실 당황해서 좀 두서없이 이렇게, 이렇게 뱉은 것 같긴 한데, 어, 여러분께서 특강을 어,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서 이 시간 정말 즐겁고 유익한 시간 됐으면 좋겠고요. 네, 그런 거에 어, 백 퍼센트 뭔가 이렇게 충실히 <laughs> 어, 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성우 박혜은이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